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 모니터 하고 싶은데 일단 시작할게요. 어, 됐다. 이거 뭐, 뭐야 이게. 여러분 안녕. 죄송해요. 너무 저기가 없었죠? 정신이 없었죠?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어떡해. 너무 오랜만에 브이앱을 해서 죄송해요. 제가 우정이들 만난다고 레드립을 발랐습니다. 오! 뜨네. 자, 댓글 좀 한번 읽어볼까요? 아, 일단 어, 인사는 드려야죠. 네. 전설시 브이앱 시작합니다. 언니 토스트 왜 안 먹었어요? 라고 하시는데 그거 제가 진짜 왜 안 먹었냐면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일어나가지고 별로 입맛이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이따 먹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조금 있다가 부엌에 가가지고 은서 말대로 정수기 옆을 갔어요. 근데 토스트가 이미 생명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돌이었어요. 그건 토스트가 아니라 돌덩이였어요. 그, 그래가지고 이거를 먹으면은 약간 조금 무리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은서한테, 제가 그걸 버릴 수 없잖아요. 은서가 저 주려고 만들어준 건데 너무 은서한테 미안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얼큰설렁탕 시켜 먹었죠? 다음에 은서가 그 뭐지? 더 맛있는 거 해준대요. 근데 진짜 저도 먹고 싶었는데 너무 차갑게 식어버렸어요, 그 토스트가. 그래가지고 그 먹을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아시죠? 토스트는 금방, 제가 또 빵을 좋아하기 때문에 빵에 대해 되게 까다로운 편인데 그거는 제가 진짜 너무 은서한테 미안하지만 먹을 수가 없었어요. 설아 시점 우주소녀 만우절? 아무것도 그 누구도 놀랄 만큼 거짓말 치지 않았다는 거. 전 만우절인지도 몰랐어요. 장난을 안 쳤어요, 거의. 요즘 멤버들 상태? 하, 멤버들 상태? 아, 설아 시점 이루리 활동 때 이, 이루리 활동 때? 그거 얘기 안 했었나 내가? 이루리 활동 때 어, 안무가 굉장히 힘들었던 거 기억나고 그게 생각이 안, 안 나죠? 열심히 했던 것, 우정이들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던 것. 언니는 왜 루다 언니의 생일 파티 가봤어요? 하시는데 그것도 루다가 되게 감동받더라고요. 내가 그동안 너무 안 가, 안 갔었나? 만우절에 에스엔에스 보면 언니 사진 엄청 올라온다 라고 진짜 팬이야님께서 하시는데 만우절에 왜 제 사진이 올라오죠? 나인 척 하는 건가? 와, 소정이 다섯 명 대 다섯 살 소정이? 나 다섯 살 소정이 할게요. 소정이 다섯 명 안 돼요. 아, 이거 나, 이거 나왔네. 오늘 엑시 얘기 많이 나오네요.
설아 시점 엑시 언니 앞머리? 저는 개인적으로 소정이 이마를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저는 앞머리 없는 것도 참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앞머리 있으니까 훨씬 뭐라 그래야 되지? 캐릭터 같아졌다 그래야 되나? 뭔가 좀, 뭔가 좀 이렇게 똑 떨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좋게 얘기했다, 소정아. 빨리 수빈이랑 결혼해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수빈이가 결혼 안 해줘요, 진짜로. 수빈이 눈이 높아요. 지금까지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곡? 아, 애착이 가는 곡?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우주소녀가 다 앨범마다 새로운 컨셉도 하고 여러 가지 뭐 예쁜 거 좋은 거 많이 했는데 부탁해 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부탁해 때 너무 다 멤버 개인 개인이 리즈를 찍은 것 같아가지고 부탁해 때 원래는 비밀이야였거든요. 비밀이야가 노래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다고 생각했는데 노래 좋고 그런 걸 떠나서 컨셉이랑 모든 게 다 멤버 개개인이 너무 최대치의 이쁨을 끌어냈던 것 같아요. 설아 시점 연습생 때랑 가장 다른 멤버? 가장 다른 멤버? 루다? 루다가 원래는 연습생 때 엄청 말도 진짜 없고 그냥 거의 그냥 뭐라 해야 돼? 내성적임의 끝? 데뷔하고 나서 많이 밝아졌어요. 되게 보기 좋고 많이 성격적으로 뭐라 해야 되지? 좋게 변한 것 같아요. 설아 시점 우정이란? 우정이란? 음, 음, 우정이란? 우정이란? 어, 우정이란? 어려운데? 음, 이불? 그 해석은 우정이 여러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브이앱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짧지만 이렇게 우정이랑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고 자주 자주 진짜로 자주 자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건강관리 잘하시고 손 깨끗이 씻으시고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정이들 안녕. 다음에 또 봐. 자주 올게요 진짜로.